안녕하세요. 김포 지역 공장 창고 임대 전문 김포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김포시 대곶면 율생리에 위치한 창고 임대를 소개합니다. 토지 면적은 나 홀로 사용하는 삼백 평 단독이며 건축물 면적은 통구조로 백십 평입니다. 이 차선 도로변에 접한 층고 높은 건축물로 대형 출애라 진입이 가능해 물류 창고 업종에 적극 추천드립니다. 건축물은 이종 근생 제조장이라 일반 제조업도 입주 가능하며 무엇보다 대곶 아이씨에서 이 킬로미터 근방이라 고속도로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. 도로변에 접하다 보니 간판 시인성 효과에도 매우 훌륭하며 공실이라 빠르게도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. 임대 금액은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차임 삼백이십만 원으로 대곶 아이씨에서 가까운 출애라 가능한 창고를 찾고 계시다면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기타 자세한 문의는 매물번호 일공칠구일을 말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